천국을 포도원의 일꾼, 포도원의 품삯을 받고 일하는 품꾼에 대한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1절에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어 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하나님, 집 주인, 농부는 일꾼을 구하러 다니시는 거예요. 일꾼을 찾으시는 거예요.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일꾼을 찾으시는 거예요. 2절에 하루 한 데나리온씩, 이 한 데나리온이 보통 그 중동 지역의 하루에 임금이다 이러잖아요. 우리로 말하면 뭐 하루에 임금이 얼마예요? 10,000원이다. 하루에 그 일당을 얘기하는 거죠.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을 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기독교는 언약의 종교다. 약속의 종교다. 하나님이 구원의 약속을 하는 거잖아요. 약속을 해서 한 데나리온씩 주기로 일꾼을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3절에 제3시에 이제 제3시부터 이게 시간이 네 가지가 나와요. 이스라엘 시간에는 6시간을 보태면 우리나라 시간대요. 3시에다가 6시간 보태면 이제 아침 9시지요. 요새 말로 하면 이제 출근 시간, 가장 빠른 시간, 출근 시간이죠. 9시. 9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할 일 없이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을 주인이 부르는 거잖아요. 4절에 그들에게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이제 너희도 일을 해라. 돈을 주겠다. 품꾼으로 일꾼으로 채용을 하는 거지요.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상당하게라는 게 약속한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 일당을 주겠다. 5절 제6시는 이게 이제 6시간을 보태니까 12시가 되는 거죠. 반나절이 지난 이제 전반전이 지난 이제 후반전에 6시에 채용. 제9시는 또 6시를 보태면 몇 시겠어요? 이게 제9시는 오후 3시가 되겠죠. 오후 3시에 또 들여보내고, 6절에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번째 제11시는 이게 오후 5시가 돼요. 사실은 이건 파장이에요. 이건 퇴근 시간이에요. 제일 마지막 시간, 파장의 퇴근 시간 5시에도 나가보니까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제 이 사람들은 하루 종일 놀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의 대답이 뭘까요? 7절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저 사람들은 구직난, 또 1절에 보면 주인은 구인난, 주인은 사람을 구하고 사장님은 직원을 구하고, 여기에 이제 놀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를 채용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사장님이 없다는 거예요. 직장이 없다는 거예요. 어디라도 세상엔 구직난, 구인난 그렇습니다. 회사에서는, 직장에서는 직원을 찾고, 또 직원들은 좋은 또 회사를, 직장을 구하고, 이게 어디라도 그런 거예요. 어디라도. 그 사람들이 약간 하루 종일 놀고 있으면서도 자기들의, 저는 저 말씀을 보면서 자기들의 부가가치를 높여서 자기들이 일꾼이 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뭐 훈련을 받는다거나 기술을, 자격을 딴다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하루 종일 빈둥빈둥 놀고 있는 것들이 자기들은 준비를 안 하고 이제 세상 탓하는 거죠. 요즘은 뭐 직장이 없다. 요즘은 뭐 임금이 싸다. 저는 그런 모습으로 보는 거예요. 자기들을 돌아보지 않고 하루 종일 놀고 있는 사람들일수록 세상 탓하는, 경기가 안 좋다는 거예요. 요즘 직장이 아주 쓰잘데없는 직장, 악덕 기업주들이 많고 아주 이 세상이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주인은 너희도 포도원에 오케이 채용하는 거잖아요. 8절 저물매 반드시 어떤 장마비도 그칠 때가 있다. 어떤 일도 결산할 때가, 심판할 때가 있다. 반드시 날이 저물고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 이르되 품꾼들을 다 불러 모아서 삭을 주라. 값을 지불하는, 대가를 치르는, 심판하는, 결산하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반드시 때가 온다는 거예요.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해서 먼저 온 자까지 다 심판하는, 결산하는 때가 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시작을 하면, 도전하면 반드시 끝이 온다는 거죠. 9절 제11시에 오후 5시에 파장에 온 것들부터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약속이잖아요. 일당 누구든지 일을 하면 임금을 주겠다. 일당을 주겠다. 약속한 대로 늦게 온 것들도 임금을 지불합니다. 10절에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저는 이제 저 말씀을 보면서 먼저 온 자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래도 좀 아침에 늦잠 안 자고 그래도 좀 바지런하고 일찍 서두른 사람들, 그래도 좀 똑똑한 사람들, 그래도 좀 이렇게 준비가 된 사람들이라고 봐요. 근데 저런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 기대치가 크면 실망이 많은 거잖아요. 항상 선무당 사람 잡는다고 똑똑한 체 하는 것들이 이래 그 똑똑이들이 많아. 계산을 막 돌리는 거예요. 먼저 온 자들이 와서 우리는 앞에 사람 보니까 더 받겠는데 더 받을 줄로 이제 이때부터 착각이 되고, 한 데나리온 받으니까 11절 받은 후에 집주인을 원망하더라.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이 사람들은 먼저 온 사람들, 일을 많이 한 사람들이에요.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래도 좀 부지런한 사람들이에요. 할 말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말이 앞서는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이럴 수 있냐는 거예요. 주인을 한테 원망, 원불평이죠. 원망, 불평, 핑계, 이유, 조건이 많지요. 12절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 밖에 일하지 아니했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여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네. 이거 공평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에는 보면 자유민주주의 이렇게 하면 이게 우파일까요, 좌파일까요? 평등한 사회를 외치면 좌파일까요, 우파일까요? 단어만 들어보면 알아요. 저 사람이 어떤 진영 논리에 빠져있는 사람이냐가 단박에 나오는 세상이에요. 공평하지 않다는 거예요. 자기가 봤을 땐 하루 종일 수고하고 더 많이 했는데 돈을 더 받는 게 공평하다는 게 이 일찍 온 품꾼의 생각이고, 하나님은 13절에 주인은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해야 돼. 친구야. 여기서는 이제 친구야, 상당히 따뜻하게 부르는 거잖아요. 동료로 대하는 거, 친구로 대하는 거잖아요. 이것은 이제 아래 것이 아니고 일꾼이 아니고 친구야. 내가 너에게 잘못한 것이 없다. 내가 너와 한 데나리온 약속을 하지. 약속, 언약의 종류. 내가 너를 구원시켜 주겠다 했잖냐. 내가 너한테 일당을 주기로 했잖아. 일당 줬잖아. 뭐가 문제인데? 14절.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저는 저 말씀을 보고 주제 파악을 해라. 수학 선생은 네 분수를 알아라. <laughs> 철학 선생은 네 자신을 알아라. 미술 선생은 네 꼬라지를 알아라. 네 거나 잘해라. 앞가림이나 해라. 네 거나 챙겨라. 네 거나. 니는 일당 받기로 했으니 일당 받아가면 되잖아. 왜 일당 받아가지 않고 왜 잡당을 하냐? 왜 다른 사람 얘기를 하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이런 우리가 어떤 면으로 이렇게 앞가림만 잘하면 돼요. 내 할 일만 잘해도 남에게 민폐가 안 돼요. 엄마는 엄마 일을 하고 아빠는 아빠 일을 하고 그러면 민폐가 안 되는데, 이게 오지랖을 피우고 설레발을 치고 호들갑을 떨고, 지난번에 제가 이래 설교하니까 어떤 분은 좀 항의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오지랖을 피운다, 설레발을 친다, 이게 욕이 아니에요. 이게 순 우리나라 말이에요. 우리나라 말. 그렇잖아요. 주제 파악을 하라는, 네 할 일이나 하라는, 네 것이나 챙겨가라는. 15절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한결같으신 분, 언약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면 한 것을 주시는데 우리는 선물을 주신 분을 갖다가 선물이 크다 작다, 왜 빨리 주냐 늦게 주냐, 이제 선물을 주신 분과의 약속이 아니라 선물 보따리를 가지고 논하지 말라는 거예요. 16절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먼저 된 자가 자기는 더 받을 줄 알고 설레발을 치고 호들갑을 떨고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은 문제가 되는 사람이 되지만, 나중에 파장 때 오후 5시에 퇴근할 시간에 겨우 구원받아서 겨우 늦게 왔지만은 그래도 한 데나리온을 받은 사람은 얼마나 감사하고, 그 사람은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천국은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 거잖아요. 가장 그 드라마틱하게 구원받은 한편 강도, 흉악한 죄를 지어서 분명히 심판을, 사형을 당하고 있는데도 그 십자가 틀에서 마지막으로 구원받은 한편 강도가 있잖아요. 숨이 넘어가는 순간에도 구원받는 사람이 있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예수님을 원망하고 그런 사람이 있듯이 우리 인생은 그런 거예요. 앞서거니 뒤서거니 오르막 내리막 밀물 썰물이 흘러가는 거예요. 오늘도 아침에 눈 뜬 거 감사하고 그렇잖아요. 밤새 안녕하는데 하루가 얼마나 감사하고 아침에 눈 뜬 것만 해도 감사하고 일 복이 많은 걸 감사해요. 일 복이. 일할 수 있는 거 감사해야 돼요. 병원에 가보세요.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사람 많습니다. 이런 병원에 가서 주사 맞고 수술하고 검진하고 할 때 해필 그런 날 친구 집에 잔칫날이 돼가지고 아침부터 와서 막 모닝 뷔페에다가 근사하게 차려놔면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오늘 금식해야 되는데, 굶고 가서 주사 맞아야 되는데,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우리가 밥 한 끼 먹는 거, 내가 출근할 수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우리 서집사님 좀 있으면 배 타러 가시는 거예요. 배 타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는 한 시간만 타도 멀미하는데 그 배 안에서 몇 달을 계셔야 되는데, 그래도 우리 서집사님이 배 타니까 돈 많이 벌어가지고 지난번에 우리 교역자들 다 고기 사주고 <laughs> 다음엔 언제 가시는 거, 다음엔 또 언제 고기 얻어 먹을 거. <laughs> 일하는 분은 힘들지만은 그 덕분에 가족들이 좋잖아요. 전에 한번 양산에 식당에 갔더니만 이렇게 식탁보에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 고운님 오셔서 우리 집에서 밥을 자시니까 고운님 주신 그 용돈 가지고 어머님 용돈 지어드리고 예쁜 딸 고운 꽃신 사주고, 님이 오셔서 우리 집에서 밥을 팔아주시니까 그 돈 가지고 우리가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직원들 봉급 주고 너무나 고맙다는 거예요. 문간대청 깨끗하게 빗질하고 정갈하게 음식 잘 차려놨으니까 부디 배 터지게 자시고 가시오 <laughs> 뭐 이랬는데, 이거 문장이 얼마나 따뜻한지. 그렇게 정성스럽게 고객을 맞이하고 그렇잖아요. 한 분 한 분이 다 고객이고 고객 감동, 고객 만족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일할 수 있는 거 감사하고 일꾼 된 거 감사하고 일복이 많은 거 감사하고 써주시는 거 감사하고, 일할 수 있는 동안에는 죽을 틈도 없다 그러잖아. 일할 수 있는 동안에는. 장수촌에 가보면 장수촌에 연세가 많은 어르신들의 특징이 하루 종일 꼼지락꼼지락 사부작사부작 하루 종일 일을 하시는 그런 어르신들이 건강하시더라고요. 소일거리라도 계속 일이 있어서 하루 종일 꼼지락거리고 다니고 일하는 사람은 안 아파요.
맨날 밥 먹고 자빠져 자는 사람들이 과체중, 과비만, 콜레스테롤이 높고 두통이 있고 소화가 안 되고 <laughs> 간이 나쁘다 하고 그렇지. 오늘 이 천국 포도원의 품꾼에 대한 말씀, 쓰임 받는 자가 일복이 많은 자가 복이 있다. 어떤 경우에도 원불핑이교를 하지 마라. 감사를 회복해라. 찬송을 회복해라. 할 일 많은 이 땅에서 일꾼이 없으니, 포도원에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없으니 주여 일꾼을 보내어 주소서. 그렇잖아요. 저는 옛날에 그 말씀을 보고 일꾼을 없으면 일꾼을 찾으러 다녀야지 그래 생각을 했거든요. 일꾼이 없으면 일꾼을 찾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뭣때문에 성경은 일꾼이 없을 때 일꾼을 찾으러 다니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일꾼을 보내어 주소서. 왜 그런지 납득이 잘 안 됐는데 저도 이렇게 사역을 해보니까, 아, 일꾼은 하나님이 보내준 사람이 일꾼이 되는 것이지, 내가 골라 잡고 네가 돈 많이 받으려고 계산해가지고 온 사람들은 참된 일꾼이 안 되는구나. 지 속셈이나 챙기고 어쨌든지 뭐 편하려고 하는 사람은 일꾼이 안 된다. 하나님이 보내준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주여 살아있으니 감사하고 불러주시니 감사하고 들어쓰시니 감사하고 일복이 많으니 이런 사람은 막 일을 잘 하더라고요. 그런데 뭐 저 얼마 주는데요? 출근 시간 몇 시인데요? 이런 것들은 결국은 일꾼이 안 돼요. 보면 그런 것도 일꾼이 안 되고 잡꾼이요, 말썽꾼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네가 일꾼을 찾아서 싸돌아다니지 말고 주인에게 청하여 일꾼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나님이 보내준 사람이 일꾼이 된다는, 아버지 마음을 가지고 하는 사람만이 사역자가 일꾼이 되는 것이지, 돈 보고 온 사람, 그건 진정한 일꾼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월요일 아침에 또 한 주간을 주시니 감사하고, 한 주간도 일할 수 있으니 감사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구국기도를 드릴 수 있으니 감사하고, 이 한 주간도 기도로 시작을 해서 한 주간 열매 맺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 누구든지 들어가면 맞아주시는 하나님이신데 망설이지 말고 열심히 착충지부, 착하고 충성되고 부지런하고 지혜로운 일꾼 잘하였도다 칭찬받는 포도원의 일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세워주시고 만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포도원의 한 자리를 차지하면서 포도원을 아름답게 가꾸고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리는 참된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당면한 할 일들을 앞두고 감사함으로 받고 열심히 일해서 멋있는 일꾼, 감당하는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들에게 일자리를 허락해 주옵시고 또 성도님들이 일하는 직장 사업장에서 주여 좋은 품꾼들을 붙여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또 저희들을 붙드시고 아침에 올려드린 예물을 향기로운 예물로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주의 자녀들을 일일이 하감하여 주옵소서. 영상으로 덕천성전에 화명성전에 드림센터에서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